우리 사회에서 공무원과 교사의 정치적 기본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매우 높아지고 있고 법 개정 논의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다시 공무원 노조와 그리고 전교조 그리고 진보정당을 탄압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자회견은 이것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각 당 대표님들의 의견을 피력하는 자리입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국가인 줄 알고 있었고, 더욱더 자유로운 나라로 향해서 가는 중이라고 생각했는데, 최근 벌어지는 많은 일들을 보고 또 오늘 문제가 되고 있는 공무원과 교사에 대한 정치적 탄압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명박 대통령 정부 아래에서는 대한민국이 자유국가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대로 가면 이명박 대통령은 국민에 의해 선거로 뽑힌 대통령이지만 자기 혼자만 자유롭고 온 국민은 자유롭지 않은 그런 독재적 행태를 5년 내내 일관한 그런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의사표현의 자유라는 것은 다양한 형태로 일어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국민 개개인이 또 누구나 마땅히 누리도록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입니다. 법률로만 제한할 수 있고, 법률로 제한하는 경우에도 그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없도록 우리 헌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취임 선서하면서 헌법을 준수하고 이렇게 하신 분이 이렇게 헌법의 정신을 대놓고 짓밟는 이런 권력 행태를 보인다는 것은 실로 개탄할 만한 일이고, 저희 국민참여당은 진보개혁 야3당과 더불어 우리 공무원노동조합과 전교조 또 민주노총의 노동권과 시민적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한 투쟁에 함께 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찰은 이미 국민의 검찰이기를 포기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떡찰, 색찰이라는 그 별칭에서 알 수 있듯이 검찰, 권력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수사, 이건 의도를 갖고 하는 수사입니다. 10,000원, 10만 원이 범죄 행위라서 우리 사회의 거악이라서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의도가 들어있습니다. 검찰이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검찰에게 불법 기획수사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전교조와 공무원 노조에 대한 부당한 탄압을 계속할 경우 국민과 함께 총력 대응할 것이며 탄압을 주도한 검찰총장 등 관련자에 대해서도 분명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더불어 현재 국회 정개특위에서 논의되고 있는 정치자금법 개정안에서 공무원 교사의 정치기본권을 기본권을 법률로 보장받을 수 있도록 공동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2011년 6월 29일 민주당, 민주노동당, 진보신당, 국민참여당, 민주노총, 전국 공무원노조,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이상입니다.